어이구, 이요.
한 시간 써도 되겠는데.
그러게. 옆으로 째는 게 고등어인갑다, 이거. 아니네. 뭐, 고등어다.
고등어?
네. 뭐예요? 힘써요?
작은 거.
야, 전 고등어를 참 오랜만에 잡아봤는데. 진짜 들어가자마자 입질하네. 오이구야. 안에 바글바글한 모양이다. 저쪽은 빈 바늘, 아, 걸렸구나, 두 개가. 오. 아, 밑에 걸렸다. 아휴, 내리자마자 정신없었네.
미키도 안 되는데 달려들었어.
<laughs>
얘를
우와. 옆으로 가는 게 맞지. 들고 있을까? 잡았다. 물었다. 어우, 두 마리. 오.
쟤는 살아났어.
<laughs> 안 아깝죠? 아이고, 그쪽으로 가면 안 돼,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이야. 이렇게 오전에 입질하면 일찍 나가도 되지 않을까?
오래 있을 필요는 없네.
그러니까 몇 년 만인 것 같아요. 아이고야, 내려가다 보네.
이게 고등어 같아.
혹시 저하고 같이 걸린 건 아니겠죠? 와, 크다. 우와, 고등어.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살고 싶지. 살고 싶지, 당연히. 에휴. 이래서 낚시를 못 버리죠. 이래서 낚시를 못 버리지. 이렇게 한번
그래.
사람을 중독시켜 놓고, 저하고 걸린 것 같아요. 와, 여기 지금 엄청난 모양인데, 이 밑에. 강제로 좀 쉬어야 되겠는데. 우와, 카메라에 나오게. <laughs> 카메라에 나오게. <laughs> 크다. 이건 뭐냐? 전갱이? 이제 배고파요.
어?
이제 배고파.
빵 줄까?
빵 먹죠. 그동안 고전했던 거 생각하면 지금 나가자 그래도 좋은데요. 이야.
왔다. 야, 얘도 저 방송을 아는 애네. 카메라 딱 켜니까 오는데. 오, 크다, 고등어. 얘도 고등어 같은데 옆으로 가는 거 보니까 얘는 아닌데. 야, 이거 뭐 내려가다 물었다. 우와. 이야. 이야. 야, 씨. 두 마리다. 고등어인데 둘 다? 응, 응, 응.
머리 없어,
응. 응.
왜 왔어요?
어, 왔다. 알았어. 가자. 딱 물 돌 시간 되니까 귀신같이 오네. 얘는
고등어도 줄었다.
왔다.
어휴, 안 맞았어.
저쪽도 왔는데. 저쪽도 왔는데. 아니구나. 두 개가 같이 아닌데. 둘 다 왔어, 이제. 얘도 왔다.
아, 오늘 완전 신선 노름이네.
아이, 그러니까요. 너무 편하고.
아, 그래요?
응.
물 진짜 잘 나오는 거예요?
잘 나오더라.
아유, 저희 몇 년 만이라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가끔 한 번 와서 이렇게 잡으면 남해는 맨날 이렇게.
그렇죠.
아까 얘기한 대로 세 번 많이.
<laughs> 잡았다. 우와.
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eels are gone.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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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왜 이래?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alright. Roller coaster, make it through the day upright.
크다, 전갱이들이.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but life goes on.
아이고, 내려갔는데 뭔.
I could never imagine something better. Yeah, right. Now you're cooking on high heat in the middle of the street. Roller coaster, take me to a better time.
왔다. 예!
Let's go. All sing your high line with the roller coaster of life. Yeah. It's time to all choose your timeline on the roller coaster of life.
지금은 전갱이가 들어왔구나.
You seem to easily forget how to place your bet.
오, 크다.
When everyday life gets you down, you gotta steal the crown.
아이고, 저기 또 왔는데.
Got to own it. Don't bitch and moan about it, please. God forbid you scrape your knees, and it's nothing to sneeze at. Oh, I told you over and over again.
오오오. 예. 얘는 고등어인데.
You gotta get both hands around it and make your own plans. Roller coaster, it's taking over. It's about time.
이야.
Oh, oh, sing your high line on the roller coaster of life. You've got to all choose your timeline with the roller coaster of life.
아이고, 어디 걸렸다. 두 마리다. 아유. 오, 얘 뭔데 크다. 안 크네.
Down the rabbit hole.
돼지다, 돼지, 돼지. 어떻게 걸린 거야, 여기서. 잠깐만요. 아유, 돼지인데?
그지?
네. 얘 놓치면 안 돼. 이야. 돼지, 돼지.
어?
And now it's about to leave.
이야,
Oh, roller coaster.
우와, 이거 뭐야?
Oh, roller coaster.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우와, 크다. 고등어. 오, 두 마리.
뱅글뱅글 뜯어 안 뜯으려고 했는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내려가면 바로 물어. 지금 밑에 고등어가 때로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우와. 우와. 이야, 이거 언제 다시 볼지 모르는 손맛이니까 열심히 즐겨둬야지.
주말에 이거
어이, 두 마리다.
했는데.
에이, 한 마리 밑에 걸렸다. 큰일 났다. 이봐. 어휴. 아유, 잡아서 고등어 좌판을 버릴까? 그리 가면 안 돼, 그리 가면 안 돼. 그리 가면 안 돼. 아, 또 걸렸어. 그렇지, 그리 가지 말고, 그리 가지 말고. 야. 우리 언제쯤 다시 이런 입질을 보게 될까요? 그쪽으로 가지 마. 그쪽으로 가면 걸려. 우와, 이거 크다. 아, 또 걸렸다. 아,
오, 손맛이 보기보다 좀 다르네.
예? 이야, 재미는 있는데. 우와, 이거 크다. 와, 이야. 우, 그쪽으로 가지 말고, 그쪽으로 가지 말고. 아유, 요,